자, 반지름 길이가 2 루트 10인 원이 있는데 이때 ABC 이렇게 되어 있거든. 자, 이거는 친구들 잘 봐봐. 이렇게 수직선을 그릴 거야. 그래서 이 O가 0,0이 되게 만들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0,0이고 그러면 좌표들을 구할 수가 있어. 일단 A는 A, B라고 할게요. 자, 그럼 B좌표는 쭉 내려왔죠. 뭔지 모르지만 A, 는 맞아. 그 다음 B에서 8칸 내려갔지. B-8이네요. 근데 C좌표는 옆으로 다시 갔지. 4칸 A 플러스 4가 되고 Y좌표는 그대로 B-8이 되겠네. 자, 이렇게 좌표를 만들었어요. 이때 우리는 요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여기는 일단 식을 만들 건데 첫 번째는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 루트 10의 제곱이죠. 자, 두 번째, 이 원이 이렇게 있는데 A좌표가 원 위에 있고 C좌표도 원 위에 있죠. 이렇게 연장하면 되잖아. 이렇게 연장하면. 그지? 지울게. 아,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0이죠. 여기에 a, b를 대입할 거야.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40이 나오네요. 그 다음 c좌표도 넣을게요. 그러면 a 플러스 b의, a 플러스 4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8의 제곱은 40이 나오네요. 자, 그래서 이 두 식을 빼자. 40도 있고 a제곱, b제곱도 있거든. 자, 얘 풀어 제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8a 16b 4, 4, 16 8, 8에 64는 40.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40. 자, 둘을 빼면 8a 마이너스 16b 플러스 더하면 80은 0이라는 식 하나를 얻을 수가 있어요. 자, a-2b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10이 되겠네요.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요거 있지? 여기다 넣을 거야. 뭘 넣을 거냐면 넘게요. A는 2b 마이너스 10을 넣을 거야. 2b 마이너스 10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은 40. 4b제곱 5b제곱이죠. 2는 마이너스 40b 플러스 160이 되죠. 는 0이 되네요. B제곱 마이너스 8b 5 1은 5, 5, 20은 0. 그래서 6, 2, 마, 마가 돼요. 자, 그래서 1로 갈게요. B가 2 또는 6이 되거든? 자, B가 2일 때 A는 여기 있잖아. 넣어봐요. 그러면 마이너스 6이 되고, 자, B가 6일 때는 여기다 6 넣으면 A는 2가 돼서, 아, A 좌표는 2,6이 되던가 아니면 마이너스 6,2가 돼요. 그런데 A를 봐봐. 1사분면이죠. 2,6이 맞겠지. 그래서 A는 2, B는 6이었어요. 어차피 우리는 B를 구하는 거라. 자, 2,6 넣으면 마이너스 2가 되고, 자, OB의 길이가 L이죠. 그래서 2는 4, 2는 4, 루트 8이네요. 자, 그래서 L제곱이니까 8 돼갖고 8, 3, 24. 정답은 24가 정답이에요.